이천이십사 년 고추 농사를 위한 준비 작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올해 저는 뚝심 칼탄이라는 품종을 선택하게 되었고요. 농협에서 기존 금액보다 오십 퍼센트 할인이 된 가격으로 구매를 하였어요. 농업경영체 등록이 되어 있는 농민들은 기존 가격보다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수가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뚝심 칼탄은 극대과 품종이고요. 약간 매운 측에 속하는 품종이고 칠월 말경에 수확하는 품종입니다. 우선 이렇게 모판에 상토를 담아서 준비했고요. 이렇게 고추 씨앗까지 준비해 놓고 상토 모판 위에 파종을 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올해 이천 주 정도는 고추 삽목 모종을 만들어서 고추 농사를 지어보려고 하고 있고요. 나머지 삼천 주 정도는 그냥 일반적인 모종을 만들어서 서로의 수확량을 비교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고추씨가 뭉치지 않고 골고루 파종될 수 있도록 다듬어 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고추 삽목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약간 일찍 파종을 해 주어야 하는데요. 저는 일월 십구일에 파종을 해 주었습니다. 파종을 한 후에 내부 온도가 이십팔 도가 될 수 있도록 열풍기를 꼭 설치를 해 주어야 합니다. 고추 씨앗을 상토 모판 위에 파종을 한 다음에 고추 씨앗이 수분을 충분히 머금을 수 있도록 물을 이렇게 한번 뿌려 주었고요. 이렇게 물을 뿌려주면 고추 씨앗이 상토에 밀착이 되기 때문에 고추 씨앗 발아가 원활히 진행될 수 있습니다. 이제 고추 씨앗이 덮일 수 있도록 상토를 위에 뿌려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너무 두껍게 덮어주지 마시고 보이지 않을 정도로 살짝만 덮어준다는 느낌으로 덮어주시면 됩니다. 상토를 덮은 다음에 물을 뿌려주고 있는데요. 물은 상토 모판 밑 부분까지 충분히 스며들 수 있도록 충분히 주시면 되고요. 비닐 터널을 만들어서 넣어주신 다음에 물기가 마르지 않도록 수시로 살펴가면서 수분 보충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섯 개의 고추 모종 상토를 만들었고요. 시간이 지나서 고추 새싹이 나오게 되면 그 싹을 잘라서 삽목 작업을 진행을 해 줄 거예요. 나중에 고추싹을 이런 식으로 잘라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잘린 고추싹을 상토에 다시 꽂아 두시면 일정 기간이 지난 후에 잘려진 고추 줄기에서 새로운 뿌리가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활대까지 만들어 주었고요. 이렇게 비닐을 덮어주고 내부에 온풍기를 설치해 주어서 실내 온도가 이십팔 도가 유지될 수 있도록 관리를 해주시면 추운 겨울날에도 어렵지 않게 고추 싹을 기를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이 열풍기인데요. 온라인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구입할 수 있는데 농사용 열풍기를 검색하시면 쉽게 구매할 수 있어요. 열풍기는 온도 설정을 해주시면 그 온도에 다다랐을 때 작동이 멈춰지게 되고 다시 온도가 내려가게 되면 새롭게 작동하는 원리로 작동이 되고 있어요. 이제 열풍기까지 다 설치를 해 주었고요. 밤에 기온이 떨어질 때에는 이렇게 보온 덮개를 충분히 두툼하게 덮어주시면 됩니다. 앞으로 보름 정도가 지나면 고추싹이 삽목할 정도의 크기로 자라게 되는데 그때 삽목을 해주신 다음에 따로 세심하게 관리를 해주시면 삽목 고추 모종을 어렵지 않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삽목 작업하는 영상과 관리하는 영상까지 올려드릴 테니까요. 고추 삽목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 채널을 구독하시면 고추 삽목에 대한 유익한 여러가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고추 삽목 준비 작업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